저 분명, 친일을 응. 거으라는 거예요. 영국은 뭐든 될수 있습니까? 누가 선택을 해요? 당신도, 당신 친구도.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누구나 그래요. 누구나? 네. 오늘 당신은 왜키이스란 이름 대신 커트란 응. 이름으로 살고 있는 거죠? 잘못된 선택, 그 친구의 죽음, 그 비참한 과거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어. 키스란 이름도 아보속에 묻어버렸지. 난 생각했어. 그 친구를 위해 내가 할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돌아올 수 없겠지만, 그 친구의 자리만큼은 남겨두고 싶었어. 그럼, 너도 혹시 누가의 약속을 지키셔야겠네요 다시 시작해요 어? 당신이 원했던 결말이 아니었잖아요 내가 원했던 결말? 다시 시작해요 어디서부터? 음... 제가 생각했을 땐 거기서부터예요 지금 어디 가게 있어요? 나나와요 이쪽이에요! 여기 여기! 어디 가는데? 맨날 추운 게나가네 내가 걔 개냐? 손! 손! 숨. 너가 뭐가 부숴던데? 어? 부숴, 무숴 지금 이거 뛰어 넣어야 된다. 뛰어 어 응. 아, 알겠지? 아, 알겠어. 근데 너안 되겠다. 야, 여거 되겠냐? 되, 네, 되, 네, 네. 아, 안 돼, 나도 안 돼. 이 밑에 하나, 길 하나 더 찾아냈어. 모자여자 이쪽으로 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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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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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로 넘어, 넘어가 넘어, 넘어, 위로. 위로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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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어. 싫어. 야, 이거 너... 그냥, 그냥, 그냥 위로, 위로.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있어. 그래, 해봐. 내가 해봐. 내가 뭘어잠너너했해 뭐 뭐, 뭐 호호, 잠깐만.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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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참 야, 야, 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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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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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따라서 울어 어떻게 절수 그래. 있지 모든 현실은 잊은 채 빛으로 가득하니곳날 데려가줘요 당신이 서 알게 해줬지. 여기 저저 이거 존나 멋있지 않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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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졸라 반반 반짝. 야, 너도 될수 있어. 나도 될수 있고.